그 얼마 정도 일했어?
나? 살 9년?
9년?
어.
오, 오래 일했네.
왜? 오래 했지. 근데 돈도 오래 벌었어.
음,
<laughs>
오래 벌면은 이제 그러면 매장은 여기가 몇 번째야?
여기 다섯 번째?
<laughs> 두 번째?
<laughs> 역마살이 꼈나 봐.
아니, 난 여기가 제일 좋은데.
그래?
여기가 제일 좋아.
전에 지하실에서 했을 때도 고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좋았었어.
음, 음, 옛날 거기는 이제 약간 좀 뭐라 해야지 조금 되게
근데 나 잘 나와?
잘 나오고 있어. 빈티지하고 약간 되게 정겨운 곳.
나 빈티지 좋아. 어, 나 그냥 그런 거 좋아해. 저기다 저거 붙인 거 좀, 아, 에라. 에라야?
아니?
나 저거 되게 나한테 되게 소중한 거거든.
어, 나도 저거 옛날에
사람들이 뭐라 했는지 알아? 저거 언니가 다 쓴 거예요?